자, 맨 처음에 우리가 요런 거 해볼 거야. 알았지?
네.
응? 일단 첫 번째 요 생각부터 하자. 루트 이라는 수가 뜻이 뭐야?
자, 그
루트 이의 뜻.
제곱해서 이가
제곱하여 이가 되는 수. 맞지?
네.
<clears throat> 이 수를 x라고 치자. 알았지?
네.
그러면 x는 제곱하면 이가 된다는 뜻 아니야?
네.
맞지?
네.
그래서 x가 뭐냐를 볼 건데 지수 법칙 알아? 이거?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의 m 플러스 n제곱. 응? 예를 들어서 이게 뭔 뜻이야?
네?
이게 뭔 뜻이야? 뜻이 뭐야 이게?
A 세, 세,
응, a를 세 번 곱했다.
네.
얘는 무슨 뜻이야?
A를 두 번 곱한 거예요.
그럼 다 몇 번 곱했다는 뜻이야?
다섯 번.
다섯 번 곱했다. 이딴 거 하려고. 저 여기가 m이고 여기가 n이면 여기가 m 플러스 n이라고.
네.
그지?
네.
이거 이거 지수 법칙.
네.
그 다음에 이런 거. 자, 짱구 올려보자. 이거 a가 두 번 곱했다지?
네.
그럼 이걸 세 번 곱했대.
네.
그럼 전체 몇 번 곱한 거야?
여섯.
여섯 번 곱한 거지?
예.
그지? 응. 자, 생각하자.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서 야야 그러면은 야 루트 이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? 이걸 고민하는 건데 루트 이를 내가 x라고 봤다고. 그럼 x를 제곱하면 이가 된다는 뜻이잖아.
예.
맞지?
예.
그래서 여기다가 지수 법칙 쓸 거야. 양변에 이분의 일 제곱 때릴게. 오케이?
네.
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돼?
일로 곱해서 네.
곱해야 되지. 그러면 약분되고 일이지.
네.
아, x가 이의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구나. 앞으로 루트 삼은 삼의 이분의 일 제곱으로 표현할 거야.
네.
즉 루트란 뜻은 여기 이가 생략된 표현이야. 오케이?
네.
그럼 짱구 굴려보자. 야야야, 세제곱해서 삼 되는 수도 있을 거 아니야?
네.
그런 건 여기다 이렇게 삼이라고 적을 거야.
네.
알았어?
네.
그러니까 생략하면 이가 어, 어, 있었는데 안 적은 거고 귀찮아서. 오케이?
네.
만약 세제곱해서 삼이 되는 수면 여기다 삼을 요 위, 위에다 이렇게 적을 거야. 위에다가. 그러니까 위치가 루트 삼이라고 적었으면 여기다가 삼 이렇게 적는다고.
네.
논리 이해됨?
네.
응? 자, 그럼 봐봐. 그러면은 세제곱근 삼이라고 읽을 거야. 알았지?
네.
자, 이건 뭐라고 쓰면 돼? 삼의 몇 제곱이라고 쓰면 돼?
이분의 일 제곱.
이분의 일 제곱은 그냥 루트고 세제곱근이니까
그냥 삼.
삼분의 일 제곱이라고 쓸 거야. 다시 해보자.
이의 네 제곱근은 뭐라고 쓰면 돼? 이의
사분의 일.
어려워?
네?
어려워?
아니.
이의 루트의 세제곱근 이렇게 해보자. 예? 이거는 뭐야? 이의 몇 제곱이야?
이분의 일 제곱.
여기다가 몇 제곱 하자는 얘기야?
삼분의 일.
그럼 전체 몇 제곱 되게?
육분의 일이요.
됐지?
네.
이딴 거 하려고.
네.
오케이? 응, 이거 말 줄 알면 돼.
네.
다음. 너 마이너스 제곱이 뭔 줄 알아?
네.
알아, 몰라? 몰라?
몰랐어요. 네.
알아두자. 역수야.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이분의 일이야. 알았지?
네.
그럼 짝꿍을 해보자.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뭐게?
일, 일이요.
응?
일이요.
이게 왜 일이야, 이씨. 자, 짝꿍을 해보자. 이게 어떻게 생각할 거냐? 야, 이게 마이너스 이 제곱이야? 이게 이 제곱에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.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네.
둘이 곱한 게 얘라며.
네.
오케이?
네.
생각해봐. 이게 이 제곱 뭐야?
사요.
사잖아. 아, 사분의 일이겠구만.
음,
앞에 갈래, 여기 갈래, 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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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돼. 요 앞방에서 앉아있어. 그럼 알았지? 다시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 뭐게?
팔, 마이너스 일 제곱.
야, 이 그러니까 팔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팔분의 일.
네.
어, 할 수 있지? 자, 간다. 자, 단순연산 간다. 이해 안 되면 얘기해라. 자, 보자. 자, 뭐로 써볼까?
이, 이에 삼분의 일.
이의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됐어?
네. 네.
자, 사는 이의 몇 제곱인데?
이 제곱.
사, 이의 제곱이지.
네.
그럼 여기에다가 뭐 하자는 얘기야?
삼분의 일이요.
삼분의 일 제곱 하자는 얘기야? 자, 그럼 이의 몇 제곱 되는 거야?
육분의 일이요.
야, 이씨, 둘이 곱하면 삼분의 이 제곱이지. 왜 육분의 일이야, 이씨.
아, 아, 삼분의 일 제곱이요.
이해됨?
네.
그냥 둘이 곱했어. 그러면 지수법칙상 니들 둘은 어떻게 해야 돼?
더 해야죠,
더해야 돼. 그럼 니들 둘 더하면 얼마야?
일이요.
이의 일 제곱 이. 어, 맞나 보다. 그지?
네.
맞아요. 그럼 다시 해볼게. 짱 올리자. 자, 육십사는 이의 몇 제곱이야?
네, 다섯,
음.
다섯,
다섯은 삼십이고.
아, 네.
여섯 번 곱해야 될걸? 그지? 여섯 제곱. 여기다 이 뭐 하자는 얘기야?
삼분의 일이요.
앞에 곱하기 이의 일 제곱 됐지? 이게 아무것도 없으면 일이야. 그지?
네.
응. 여기다가 몇 제곱 하자는 얘기야?
삼분의 일이요.
안쪽부터 계산한다. 둘이 어떻게 해야 돼?
곱해야죠.
그럼 이에
이제
곱하기 이의 일 제곱 둘이 어떻게 돼야 돼?
더해야죠.
그럼 이의 몇 제곱?
삼제곱.
그럼 여기다 삼분의 일 제곱이래. 그럼 뭐, 뭐 얼마가 되는 거야?
이,
이 뭐?
그냥 이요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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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지?
네.
자, 다음 거 가자. 아, 이거 너무 쉽다. 야, 그냥 세제곱해서 팔 되는 게 뭐냐?
이요.
오케이. 야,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 되는 게 뭐야?
마이너스 삼,
어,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거야. 맞네. 어, 삼 번 맞고 넘어갈게. 야, 사 번 가자. 오의 몇 제곱이라고 표현할래?
삼분의 일이.
자, 이거는 이거는 그래서 오에
오분의, 아니, 그,
음, 루트니까 이분의 일 제곱이야. 맞지?
네.
근데 역수니까 뭐야?
마이너스, 마이너스 오가 아니라,
어, 마이너스 이분의 이, 이, 야, 너 이게 생략 때문에 이라 그랬잖아.
아,
이해됨? 둘이 곱하래. 그럼 니들도 뭐 하란 얘기야?
더하라니.
더하라고. 그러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. 그럼 이 통분하면 육분의 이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지, 그지?
네.
여기 안에가 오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 제곱인데 여기다 육 제곱 했다며.
네.
그럼 이게 뭐가 돼야 돼?
오, 마이너스
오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
오분의 일.
오분의 일이 돼야 돼. 오네. 틀렸다. 이게 사 번이 답인가 봐.
아, 네.
이해돼? 어려워?
살짝, 살짝.
어? 살짝 무슨 살짝이야. 씨, 졸라 쉽구만. 자, 보자. 이것도 할 거야. 자, 이거 짱구 올려보자. 어, 오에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 제곱이야. 이해돼? 그럼 둘이 곱하면 뭐야?
오분의, 아니, 그, 오의 사분의 일 제곱,
음, 그렇지. 오의 사분의 일 제곱 A가 그렇대. B라고 하는 건 삼의 몇 제곱이야?
삼분의 일 제곱,
자, C라고 하는 거는 십의 몇 제곱이게?
육분의 일.
그렇지. 자, 가보자. 오의 사분의 일, 삼의 삼분의 일, 십의 육분의 일 비교 못하겠지.
네.
그래서 내가 이 위에 거를 간단한 자연수가 되게 만들 거야. 사, 삼, 육의 최소 공배수가 십이니까 양변 동일하게 십이 제곱 할 거야. 이해됐지?
네.
이렇게 해서 크기 비교할 거야. 그럼 오의 사분의 일에 십이 제곱이니까 오의 삼 제곱 됐을 텐데 오의 삼 제곱 직접 계산하면 백이십오야.
네.
이거는 샥샥 날아가면 사인데 삼의 사 제곱 직접 계산 팔십일. 샥샥 이 직접 계산하면 백. 이제 누가 제일 클 것 같니?
A.
음, A, C, B 순서 됐지?
네.
할 수 있지?
네.
음, 안 어려워. 이것도 졸라 쉬운 거. 그냥 시키는 대로만 잘하면 돼.
네.
다 단순 연산이야. 사실 내가 서, 설명 안 해도 네 혼자도 할 수 있어. 봐봐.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럼 이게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각각 주면 돼, 그지?
네.
그래서 내가 이렇게 할 거야. 오의 이분의 일 제곱 분의 이십칠은 좀 귀찮네. 삼의 삼 제곱이라고 치고 얘랑 얘랑 곱하니까 삼의 이분의 삼 제곱.
이해 안 되는 거.
없어.
됐어? 자, 넘어갈게. 자, 넘어가서 마이너스 있네? 마이너스는 주면서 역수.
네.
되지? 이십칠분의 백이십으로 바꿀 거야. 이것도 좀 손보자. 이십칠은 삼의 삼 제곱, 백이십오는 오의 삼 제곱. 되지?
네.
그럼 여기다가 어떻게 돼 있어? 마이너스는 준 거 있고 삼분의 일 제곱, 이분의 삼 제곱. 됐지?
네.
그럼 둘이 곱하니까 날라가고 이분의 일 제곱만 남겠지?
네.
그러면은 이분의 일 제곱은 각각 되니까 삼의 이분의 삼 제곱, 오의 이분의 삼 제곱. 됐어?
네.
똑같네. 약분돼서 날리고 요거, 요거에서 요거를 나누자는 얘기잖아.
네.
그 곱하기는 더하기니까 나누기는 빼기야. 알았지?
네.
그럼 이게 어떻게 돼? 오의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일 제곱. 됐어?
네.
오의 일 제곱. 정답 오일 거야. 됐어?
네.
할 수 있겠어? 응. 방금 푼 거부터 먼저 해보자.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방금 풀어줬던 거 있지?
네.
그 풀고 네가 여기 한두 개 정도 더 풀어봐.
네.
알았지? 어, 내가 답지 프린트 해줄 거야. 시작.